과 함께 택시를 타고 그랜드 팔레스 호텔로 출발합니다. 양일동이 자신이 머무르고 있던 호텔 방에서 점심을 함께 하자고 김대중을 초대한 것이죠. 8월 8일 오전 11시 그랜드 팔레스 호텔에 도착한 김대중과 경호원 두 사람. 경호원은 일단 호텔 로비에서 김대중을 기다리기로 합니다. 양일동은 스위트룸으로 연결돼 있던 2211호와 2212호 두 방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1973년 일본 도쿄의 그랜드 팔레트 호텔에서 점심시간이 지나고 22층 복도에서
지금이야!
라는 외침소리가 들렸습니다. 명령이 떨어지기 무섭게 한 무리의 괴한들이 복도로 뛰쳐나와 방금 전 스위트룸에서 나온 한 남자를 덮쳤습니다. 그는 암호명 KT로 통하던 남자였습니다. 호텔에서 KT가 납치되는 순간을 목격한 사람이 당황하자 KT 공작단은 그에게
떠들면 한국의 수치가 됩니다. 조용히 있어라.
라고 말했습니다. 얼마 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일본 경찰이 도착했을 때는 호텔 방 안은 텅 비어 있었고 폭이 1m쯤 되는 대형 배낭 2개와 길이 13m의 나일론 로프가 발견됐습니다. 또한 헐리우드 배우 마릴린 먼로가 의문의 자살을 하면서 사용했던 수면 마취제 페노바르비탈이 담긴 약병 등이 남아있을 뿐 KT와 납치범들의 행방은 어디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KT가 다시 모습을 드러낸 곳은 도쿄에서 500km 떨어진 오사카 앞바다였으며 한밤중에 항구에서 멀리 떨어진 바다에 떠있는 화물선인 작은 보트 한 척이 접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리한 사건과 사고를 전하는 콜드케이스 크리스비입니다. 은밀하게 보트에 싣고 온 화물 하나를 화물선으로 옮겨 실었으며 묵직한 화물의 정체는 호텔에서 납치된 남자로 바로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지금은 김대중 전 대통령을 DJ라고 부르지만 예전에는 대를 알파벳 D가 아닌 T를 사용해서 이름 김과 대를 KT라고 불렀습니다.
KT 납치 공작을 총지휘한 인물은 첩보세계의 거물이었던 윤대령으로 휴전선을 수십 번 왔다 갔다 했다는 북파 공작원 출신의 육군 첩보부대의 현역 육군 대위였습니다. 그는 한국의 007로 통했는데 중앙정보부 소속이었고 KT는 흑색 공작원으로 등록하고 일본에서 벌어진 전대미문의 한국인 납치 사건을 행한 사람이 바로 윤대령으로, 윤대령은 실미도 부대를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납치 5시간 후 KT를 태운 차량이 오사카에 도착했고 윤대령은 범죄 현장을 목격당하고 남기고 온 흔적이 너무 많아서 찜찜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유리잔에 남기지 말아야 할 지문을 남기고 말았는데 일본 경찰이 확인한 유리잔의 주인은 바로 한국 대사관의 공무원이고 1급 서기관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주차장에서 주차비를 내지 않고 수상한 모습으로 도망간 닛산 차주인이 한국 총영사관의 부영사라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KT를 태운 일본의 해안에 떠있던 배 안에서 선원들에게 외부의 배 안에서 있었던 사실을 일설 발설하지 않겠다는 서명을 받게 됐습니다. 배 안에서는 거물 간첩을 잡으러 오사카로 갔다는 소문이 돌았는데 배의 선주는 중앙정보부의 비밀 공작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배 안에 수상한 사람은 흑색 공작관으로 등록돼 있었고 공작선 용금호에 타게 된 KT는 온몸을 테이프와 붕대로 감겨있고 머리에는 봉투로 덮여 있어서 아무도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선원들은 용금호로 옮겨 타던 KT가 이리저리 움직여서 부딪히고 떨어진 테이프를 떼서 다시 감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테이프를 교체하기 위해 얼굴의 테이프를 모두 뜯어낸 후에 그 안에는 고 김대중의 모습을 확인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KT는 뱃속에서 삼복더위에 솜이불을 덮은 채 움직이지 못하도록 갇혀 있었고 선원들은 KT를 바다로 던지면 이를 목격한 자신들도 죽을 것이라는 생각에 겁을 먹었습니다. 이렇게 김대중 전 대통령은 꼼짝없이 살해되기 직전까지 가게 됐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오른손목과 왼 발목에는 각각 수십 킬로그램짜리 바위가 매달렸고 등에 판자를 대어 몸과도 묶였습니다. 당시 범인들은 던질 때 풀어지지 않도록 단단히 묶으라고 지시하고 바다에 상어가 많다며 솜이불을 씌워 던지면 떠오르지 않는다는 말을 주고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이들의 대화를 듣고 공포에 질렸던 김대중 전 대통령은 속으로 살려달라 기도했고 전속력으로 용금호가 항해하던 중 굉음과 함께 불빛이 번쩍했습니다. 배와 비행기가 서로 쫓기를 반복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후 김대중 전 대통령은 자신의 목숨은 비행기가 살렸다고 전했습니다. 윤 대령은 전화통화로 여권을 가지고 오지 않아서 KT를 데려오지 못했다고 했고 용금호에 있던 김대중 대통령에게 다가선 남자는
이제 안심하십시오, 선생님.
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을 구한 비행기는 현재까지도 어느 국가의 비행기인지 알려지지 않았고 8월 11일 부산항으로 추정되는 항구에 도착해서 구급차에 태워졌습니다. 수면제에 의해 잠든 그가 잠이 깼을 때는 2층 건물에 있다가 다시 서울 동교동 자택 근처에서 풀려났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을 집 앞으로 데려온 남자들은
집 앞에 소변을 보고 들어가라.
라고 하면서 눈이 가려진 그가 소변 후 눈에 붙여진 테이프를 떼어내면 자신들을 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129시간 만에 퇴근하는 가장처럼 집에 도착했고 바지에 있던 쪽지를 발견했는데 쪽지에는 애국청년 구국대라고 쓰여 있었고 정부에서는 이 존재하지도 않은 애국청년 구국대를 잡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시 일본 경찰은 범인의 지문을 채취, 증거를 포착, 사건 관련자들인 한국 사람들을 출두 요구했지만 박정희 정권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이후 박정희에 의해 특별수사본부가 설치됐으나 아무런 성과 없이 1년 후인 1974년 8월 14일 내사 중지됐습니다. 이후 다시 개시된 1975년 7월 21일에 진행된 수사도 모든 김대중 전 대통령 납치 사건에 대한 증거물이 모두 사라졌기 때문에 내사 종결됐습니다. 이렇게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정부에 의해 납치 살해를 당할 뻔했던 이유는 김대중이 71년 대통령 선거 이후 박정희의 최대의 정적으로 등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신체제가 선포될 당시 김대중은 지병 치료차 일본에 체류하고 있던 중 유신이 선포되자 귀국을 포기하고 해외의 반유신 활동을 벌이기로 결심하고 미국과 일본을 왕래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반체제 민주화 운동을 벌이는 한편 73년 7월 6일 재미교포들의 반정부 단체인 한국민주회복통일촉진국민회의, 줄여서 한민통을 결성하고 그 명예회장이 되었으며 일본에서 8월 13일 도쿄 한민통을 결성할 예정이었습니다. 김대중의 이러한 활동은 박정권의 비위를 거슬리기에 충분했고 이 때문에 사건이 발생하자 국내외의 비난 여론은 일제히 박정권에 집중됐습니다. 사실 1973년에 김대중 전 대통령이 박정희 전 대통령에게 살인 교사를 당했던 사건을 알게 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박정희 유신 정권은 12월이 되자 김수환 추기경, 장준하 선생, 함석헌 선생 등의 주도로 개헌 청원 100만 서명 운동을 벌이고 이듬해 박정희 정권은 긴급조치 1호를 발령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저항이 계속되었고 이에 박정희 정권은 긴급조치를 연달아 발령했고 그해 광복절날 제1교포 문세광이 김대중 납치사건에 격분하여 박정희의 암살을 시도하다가 잘못된 발사로 인해 영부인 육영수 여사를 숨지게 했습니다. 북한에서도 김대중 납치사건을 계기로 모든 남북 대화를 중단한다고 선언하였으며 남북관계는 다시 얼어붙게 됐다고 합니다. 한번 시작된 일은 끝나지 않은 비극으로 이어졌고 우리는 10년 가까운 유신 정권에 이어 7년에 가까운 전두환 정권을 겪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유신 정권도 군사정권이 아닌 진짜 민주주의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자신의 목숨을 위협받거나 실제로 사망하게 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는 현재 민주주의에 살고 있는 것이 맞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저는 콜드케이스 크리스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